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 말아라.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 있어도 이젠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붙들어 주리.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왜 슬퍼하느냐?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 말아라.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 있어도 이젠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붙들어 주리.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아버지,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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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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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주는 내 맘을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이 있어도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와 말씀하십니다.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하지 말아라. 하나님 항상 우리가 슬플 때나 힘들 때나 우리 곁에서 우리 아버지로 우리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눈물을 아시며 항상 이 어려움 가운데 우리 손을 잡아주십니다. 이 어려움 가운데에서 우리를 안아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내가 슬퍼하고 넘어질 때에도 나의 아버지 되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믿고 의지할 분이 온전히 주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힘들고 지치지만 무너지고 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라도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의 마음을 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모든 걸 아시는 주님이 나의 아버지로 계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내가 다시 한번 일어나 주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세상을 다시 한번 걸어나가기 원합니다. 이 어려움 가운데 내가 무너지지 않는 것은, 내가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입니다. 주 하나님이 나의 슬픔을 알고 나의 어려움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나를 붙드시고 나를 인도하실 때에 내가 온전히 다시 일어설 것을 믿습니다. 내가 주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주님의 이름의 능력을 믿사오니 나의 삶 가운데에도 온전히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나를 온전히 주님 곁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아버지 되신 주님이시여, 온전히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이시여, 내가 온전히 주님을 믿고 따르기 원합니다. 온전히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 긍휼히 여기신 주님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시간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일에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 주님께 오늘도 진실로 예배를 드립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이 모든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를 만나주시옵소서. 하나님, 지난 한 주를 돌이켜보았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야 할 순간들이 너무나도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너무나도 힘든 시기이고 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저희는 늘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늘 저희가 이 힘든 시기에도 건강하게 살아가고 건강하게 다닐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것 다니엘 학생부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고 이것을 내 마음속에 알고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힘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을 찾는 다니엘 학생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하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배로 함께하는 모든 다니엘 학생부 친구들을 사랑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 잘 지냈나요? 짜라라. <laughs> 어제 하늘 사진이에요. 너무 예쁘죠? 비도 오고 태풍도 오고 정말 길게 비가 왔잖아요. 그런데도 다 끝나고 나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하늘이 짠 하고 나타났습니다. 우리 지금 상황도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이 모든 것들이 끝나고 나타날 아름다운 날들을 기대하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아직 누워있는 친구는 자리에 앉고 바른 자세, 맑은 정신으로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얼마 전 우리의 영웅 한 명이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영화 블랙팬서의 주인공 채드윅 보즈먼이 마흔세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는데요. 그가 투병 중인 이천십팔 년 모교인 하버드 대학교 졸업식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목적을 갖고 계시다며 용기 있게 세상에 맞서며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삶이 되라고 말합니다. 오늘 그가 전하는 고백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Sometimes you need to feel the pain and sting of defeat to activate the real passion and purpose that God predestined inside of you. God says in Jeremiah, I know the plans I have for you. Plans to prosper you and not to harm you. Plans to give you hope and a future. Graduating class, hear me well on this day. When you this day when you have reached the hilltop and you are deciding on, on next jobs, next steps, careers, further education, you would rather find purpose than a job or a career. Purpose crosses disciplines. Purpose is an essential element of you. It is the reason you are on the planet at this particular time in history. Your very existence is wrapped up in the things you are here to fulfill. Whatever you choose for a career path, remember the struggles along the way are only meant to shape you for your purpose. When I dared to challenge the system that would relegate us to victims and stereotypes with no clear historical backgrounds, no hopes or talents, when I questioned that method of portrayal, a different path opened up for me. The path to my destiny. When God has something for you, it doesn't matter who stands against it. God will move someone that's holding you back away from a door and put someone there who will open it for you. If it's meant for you, I don't know what your future is, but if you're willing to take the harder way, the more complicated one, the one with more failures at first than successes, the one that has ultimately proven to have more meaning, more victory, more glory, then you will not regret it. Now, this is your time. <laughs> The light of new realization shines on you today. Howard's legacy is not wrapped up in the money that you will make, but the challenges that you choose to confront. As you commit to your past, press on with pride and press on with purpose. God bless you. I love you, Howard. Howard forever.
크리스천으로서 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다고 믿었습니다. 그 목적이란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 그리스도를 닮도록 창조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으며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도록 지금의 모습대로 지음받은 목적을 말합니다. 그 목적은 우리의 삶의 목적이며 사명입니다. 그는 성공이 아니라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았습니다. 세상의 기준에 삶의 목적을 맞추지 않았고 세상의 판단 앞에 크리스천으로서 이루어가야 할 사명을 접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의 삶의 목적을 분명히 맞추고 끊임없이 도전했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그가 좋아했던 말씀이라고 합니다. 우리 다니엘 학생부도 오늘 말씀처럼 모든 것에 더 넘치게 부어주실, 우리의 삶을 통해 능히 이루어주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또 의지하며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그 판단에 그 손가락질에 쓰러지지 않고 주님과 Forever, 하나님과의 영원한 소망을 향해 달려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선택을 강요합니다. 우리의 길을 정하라고 계속해서 말합니다. 아직은 모르겠고 어떤 길을 가야 할지 어려워하는 우리에게 자신들의 기준으로 세워진 세상이 보기에 좋아 보이고 괜찮아 보이는 길을, 적당히 좋아 보이고 적당히 괜찮은 길들을 추천하며 편해 보이는 길들로 그 길로만 우리를 끌어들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목적을 이루어 주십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 목적하신 일들을 끊임없이 궁금해하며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살아가는, 세상이 추구하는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목적을 향해 달려나가는 우리 다니엘 학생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아 이 찬양을 함께 고백하기 원합니다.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이 절로 고백하겠습니다. 무릎 꿇고 다 겸비하여 주께 기도하리. 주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리. 주님의 자비로 죄를 사하며 주님의 자비로 임하소서. 아버지여
우리 마음을 모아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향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삶을 통해 목적을 이루실 그 하나님의 귀한 어린 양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세상이 시키는 대로 세상이 보기에 편해 보이는 그런 길로 그냥저냥 괜찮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비전, 내 삶을 통해 세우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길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나를 통해 이루실 주님의 목적을 기대합니다. 내가 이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실 그 목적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의 주님의 사랑이 아버지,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이 내 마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을 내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세상의 돈과 명예, 그것을 따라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귀한 백성으로 우리를 통해 아버지 이루실 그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자녀로 나의 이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세우실 그 목적, 나에게 계획하신 그 하나님의 일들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온전히 그 사랑으로 나에게 나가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나를 통해 이루실 주님의 계획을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이 어려운 세상 속에서 나를 통해 주의 계획을 다시 이뤄주시는 주의 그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 아버지 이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 아버지 나를 대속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그 자리에 나아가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함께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중심 되시며 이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비와 사랑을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있음을 우리가 영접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단순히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닌 그분의 뜻을 따라 그분과 함께 그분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그분의 기쁨이 되고 우리가 그의 기쁨이 되는 것, 아버지 그 목적을 따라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계획하고 계시는 그 놀라운 일들, 우리가 비록 지금은 잘 알 수 없, 알 수 없지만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모른다고 해서 포기하고 힘들다고 해서 다 내려놓고 편해 보이는 길, 세상이 그냥 가라고 하는 길, 모두가 가는 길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분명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기억하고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길 원합니다. 나의 삶을 통해 이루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그 일에 우리의 목적을, 하나님의 표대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비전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그 가운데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그 가운데 우리가 지쳐 쓰러지지 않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일들이, 이 모든 과정들이 우리가 도전하고 또 실패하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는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우리의 삶을 찬란하고 아름답게 빚어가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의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어지는 이 부 순서에서 만나요.